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쑥뜸하는 공대교수 조봉관입니다. 저 이렇게 부산 사투리, 부산 억양이 있습니다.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부산대학을 졸업하고 일본 동경대학에서 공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지금은 부경대학교 전기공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암쑥뜸법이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유방암 케어 쑥뜸법에 관한 연구를 학회에 투고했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제가 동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릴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 메일 주소가 여기에 나옵니다. 저에게 궁금한 점 있으시면 메일로 문의하여 주십시오. 오늘 이 시간 이 책의 프롤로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공대 교수이다 보니 여러가지 전기뜸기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에 이렇게 크기가 노트북만 하고요. 그리고 일회용 경일에 붙이는 패드, 그리고 쑥 로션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것은요, 일회용품이 있고 사용 후에는 또한 산업 쓰레기 이런 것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뒤로 이렇게 줄여 보았습니다. 여기에는요, 이 크기가 스마트폰만 하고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경열의 패드, 쑥 로션을 썼습니다. 역시 시대가 시대인 만큼 지금 장수 시대에는 적정 기술을 이용한 새로운 것을 만들게 됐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은요, 이제 컨트롤러가 백 원짜리 동전만 하고요. 그리고 일회용품이 전혀 없고요. 이래 실리콘 패드로 만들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길쭉한 것은요, 브래지아 끈에 넣을 수 있고요. 큰 것은 브래지아 컵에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전기뜸기는요, 유방 케어에 적합한 전기뜸기입니다. 한번 충전, 배터리 하시, 충전하시면요, 이틀 내지 삼 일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첫 시간 쑥뜸은 무엇일까요? 제가 먼저 여러분께 이렇게 화두를 던지면요, 어, 백세 시대에 가장 경제적인 의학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유방암은요, 우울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삶의 질을 우리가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유방암 자체뿐만 아니라 우울증도 동시에 치료하는 방법이 뭘까? 쑥뜸이 최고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일 년의 연구가 암쑥뜸법입니다. 지금까지 전기뜸만으로 이 목표를 달성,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여러분, 제가 초작구 쑥뜸을 한 지는 십 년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 결과 암쑥뜸법은 전기뜸기와 초작구를 동시에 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 이 영자로 되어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대한한의학회 논문에 이렇게 암쑥뜸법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제일 저자로 이렇게 게재됐습니다. 유방암 케어 쑥뜸법은 이렇게 전기뜸기와 초작구를 병행해야 한다. 여러분, 수술 받으시고 우리가 이렇게 뭐 오 년 생, 생존율이라든지 뭔가 관찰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많은 여생 동안에 우리는 가장 경제적인 뜸을 하자 하는 것입니다. 전기뜸. 여기 초작구는요, 초작 뜻이 어려운데요. 한자, 어, 불로 걸다, 불로 걸다 하는 뜻입니다. 이 초작구 쑥뜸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좋은 뜸쑥가요. 뜸쑥, 그리고 이렇게 뜸봉을 만들어서 직접 할 수도 있고, 또는 여러분 이 보조기구 쑥뜸 홀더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개발했는데요. 이런 것을 가지고 쑥뜸을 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재료가 필요합니다. 백세 시대의 병으로서는요, 암, 치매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의료 비용이 저렴해야 하는 것이 시급한 과제입니다. 우리가 여생이 남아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개인이든 국가든 우리는 의료 비용을 감안해서 쑥뜸을 다시 한번 생각하자 하는 내용입니다.
쑥뜸을 하시면요, 물집이 생깁니다. 이 물집은 열충격 단백질이 형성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여러분, 열충격 단백질은요, 이러한 염증을 치료하는 백신 주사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파는요, 할머니가 무릎 관절염이 있다 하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관절염은 이제 모든 병의 시초가 됩니다. 이 염증은요, 피를 혼탁하게 하고, 또 이 관절염은 이동을, 운동을 불편하게 하고, 운동을 안 하게 하고, 근육량을 감소시켜서 결국은 여러분, 이것이 노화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보이는 이 손바닥 손목에요, 신문, 정신의 문이라는 뜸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뜸을 하시면요, 어, 건망증, 치매, 인지증이랍니다. 이런 것을 치료하게 합니다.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뜸쑥이 있는데요. 뜸쑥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비빕니다. 그러면 끝이 뾰족한 부분이 보입니다. 에, 여기 그 뜸자리인데요. 좀 일부러 크게 했습니다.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라이터로 불을 붙입니다. 그러면 원래 이 크기는요, 쌀알 반톨 크기, 앗, 앗, 앗. 지금 여기에 피부에 열감이 들어왔습니다. 이때 있잖아요, 이 인체 생체 전기가 격동을 했습니다. 약 일 점 오 초 동안 이렇게 일어납니다. 이렇게 쑥뜸을 하고 나면요, 이렇게 노란 뜸 자국이 남습니다. 그리고 계속 하게 되면 여기에 물집이 생깁니다. 물집이 생기면요, 요렇게, 요렇게, 요 손목과 발목 주위에 이런 뜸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뜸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십견이 많지 않습니까? 오십견에는 이렇게 염증이 있는데요. 그래서 통증이 따릅니다. 이때 여러분, 여기에 견정이라는 뜸자리에 쑥뜸을 하시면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대단히 놀라운 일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견적은 여기거든요. 뜸봉 붙이기도 어렵고 또 그 다음에 라이터로 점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만든 기계가, 기구가 쑥뜸 홀드 이거입니다. 이렇게 쑥뜸 홀더를 여기에 끼웠습니다. 라이터로 불을 붙입니다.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려놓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목에 디스크 있을 때 있잖아요. 우리 목 뒤에 보면 대추라고 하는 뜸자리가 있는데요. 툭 튀어나왔습니다. 낙타에 이렇게 등에 있는 튀어나온 것처럼요. 그 사이가 대추 뜸자리입니다. 뜸을 하시면 즉각 효과를 보시게 됩니다. 이제 백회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백회는요, 이 엄지손가락 두 개를요, 귓구멍에 였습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이 가운데 손가락이 만나는 점, 여기가 백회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기가 백회입니다. 이 백회에다가 이 방금 이러한 쑥뜸 홀더를 가지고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좀 일부러 크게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크게 하면요, 어, 이 백 개 뜸을 하면 우울증에 좋죠. 그리고 건망증, 치매 예방에도 좋고. 아, 여러분, 그런데요, 여러분, 머리카락이 이렇게 막 빠지기 시작할 때 뜸하시면요, 머리카락이 다시 많이 납니다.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쑥뜸은요, 이렇게 경혈, 내장 반사를 합니다. 여러분, 반사라고 하는 것은 손발에다가 뜸자리에 뜸을 했는데 그것이 운동이 이렇게 내장에서 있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결과는 체열이 증대합니다.
여기 보시면 삼음교 교회 경맥이라는 제목의 그림이 있는데요. 삼음교 뜸자리는요, 세 개의 음경이 만난다. 비경, 간경, 신경. 대단히 중요한 이 세 개의 이 경맥이, 경락이 만나는 것이 삼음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 경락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은 세 개의 뜸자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삼음교는 단 하나의 뜸자리로서 이 세 개를 할 수 있으니까 대단히 유용한 뜸자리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뜸자리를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이것이 공교롭게도 유방암의 발생 부위와 완전히 일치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요, 여기 간경이 아니습니까? 이 경락이 흐르는 곳이 유방, 기저, 그리고 그 림프절, 이렇게 해서 눈을 거쳐서 머리끝 백 개까지 이렇게 기와 혈 에너지를 주행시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신경은요, 이 피부를 통해서 유방 표면을 이렇게 기와 혈 에너지를 보내서 이렇게 관장하는데요. 이것 유방 기저와 림프절, 유방 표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유방암의 일기 초기 때의 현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삼 기 넘어가면 이렇게 전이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것은 이렇게 겨드랑이죠. 이렇게 비경이 이렇게 겨드랑이를 관장합니다. 그러므로 유방암의 발생 부위, 이것하고 삼음교 뜸자리가 너무나 일치한다. 대단히 중요한 이란 내용을 발견하고 학회에 보고된 것입니다. 여러분, 삼음교에게 뜸을 하시면요, 여기 미안합니다. 남자 피실험자 사진입니다. 이렇게 쑥뜸을 하기 전에는요, 이 초록색 부분이 많습니다. 초록색 부분은요, 어, 저온, 온도가 낮은 영역, 저온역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노란 또는 주황으로 된 이렇게 S자 모양의 요 체열 사진은요, 쑥뜸하고 나서 이래 인체 사진을 찍습니다. 이래 되면 여러분, 여기 고온역이 이렇게 발생합니다.
우리는 내장의 온도를 직접 못 찍습니다. 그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표면에 나타난 이 간접 온도를 가지고 측정을 하게 합니다. 여러분, 삼음교와 그 부속혈 뜸을 했는데요. 이렇게 손과 발에 뜸했는데 내장에서 엄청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작구 쑥뜸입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삼음교에 뜸하시면요, 피부가 진짜 좋아집니다. 쑥뜸할 때요, 호흡이 중단되고 단전에 자기도 모르게 힘이 들어갑니다. 그것을 내장 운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웃어보죠. 하하하하하. 이렇게 웃으면요, 마지막에는 이 호흡이 끊어지고 이 호흡이 중단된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하하 할 때 여러분, 이 아랫배 단전에 자기도 모르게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웃음은 내장 운동인 것입니다. 그래서 웃음의 건강이 대단히 좋죠. 그런데 쑥뜸은요, 여러분, 자기가 이렇게 안 좋은 것에, 몸에 안 좋은 것에 선택해서 이렇게 삼십 분이나 한 시간을 하는 내장 운동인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고요, 아까 열충격 단백질이라고 해서 엄청난 이렇게 우리 몸에 물질을 만들어냄으로써 여러분, 놀랍게도 암과 치매의 원인이 되는 물질들을 전부 다 세포 밖으로 배출시키며 아울러 낫게 합니다. 여러분, 쑥뜸은 뜨겁고요, 흉터가 남습니다. 맞습니다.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현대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실제로 폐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닙니다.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 우리 인간의 생명은 고귀한 것입니다. 뜨겁다고 또는 흉터난다고 우리는 이 쑥뜸을 진짜 폐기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쑥뜸은 공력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공든탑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쑥뜸 하시면요, 암도 치매도 우리는 어느 정도 이렇게 동반하면서도 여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쑥뜸 하루 비용은요, 백 원짜리 동전 한 개 맞습니다. 이것은 재료값입니다. 보통 사람은 오십 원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이 해도 백 원밖에 안 될 텐데요. 이것은 우리가 그 재료인 것입니다. 이 뜸쑥 아까 그걸 가지고 삼십 분이나 한 시간을 자기 몸을 이렇게 지질 때, 걸릴 때 얼마나 큰 내장 운동이 되는지요. 그리고 단전의 힘은 얼마나 들어가는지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백 원의 기적이라고 합니다. 암도 낫쓰고요, 우리가 재발암에 대해서 이렇게 염려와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냥 쑥뜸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백 세를 목표로 하고 그냥 쑥뜸 하십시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게재된 논문 암쑥뜸법에 대해서 예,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